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운동생리학, 운동역학이 있죠. 운동생리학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난해한 용어들 때문에 많이들 불편해하세요. 운동역학도 마찬가지죠. 대부분 많은 분들이 중학교 때 배웠었던 물리 이런 내용들을 전혀 생각이 안 나는 상황에 아마 많이들 계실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생리학이라는 과목하고 역학이라는 과목이 굉장히 그 단어들 하나하나가 생소하고 어렵게 인식을 하시게 되시는 거죠. 단어가 생소하기 때문에 어렵게 인식이 되시는 거지만 그 단어 하나하나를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보시다 보면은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구나 라는 걸 이해할 수 있는 과목이기도 합니다. 생리학과 운동역학은 거의 대체적으로 잘 나오는 문제들이 정해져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운동생리학의 경우 에너지 시스템 이런 거는 무조건 나오죠. 에이티피, 피씨 시스템, 해당작용, 유산소 시스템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는 무조건 나오게 되어 있어요. 그것도 한 문제만 나오는 게 아니라 한 세 문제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비중을 갖고 나오게 되는 부분이죠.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시스템에 대한 거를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잘 이해를 하고 계신다면 뭐 세 문제, 네 문제는 그냥 편안하게 맞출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그런 부분이 여러분들한테 더 장점으로 작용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고.